침묵하라. 냉정하라. 조용히 강해져라. 세상은 늘 우리에게 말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은 정반대의 길을 가리킵니다. 말이 많아질수록 마음은 흐려지고 감정이 앞설수록 인생은 흔들립니다. 상처는 대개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을 대하는 나의 반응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인내하라는 말은 단순히 참고 버티라는 뜻이 아닙니다. 때를 아는 사람만이 조급함을 이깁니다. 무상함을 아는 사람만이 집착을 놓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는 사람만이 자기 마음을 등불 삼아 길을 잃지 않습니다. 타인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어떤 존재로 규정하느냐입니다. 마음이 오염되면 말과 행동이 고통을 끌고 오고, 마음이 맑아지면 고요함이 진리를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단 하나입니다. 강해지는 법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법. 분노를 품지 않고 후회로 자신을 태우지 않고 설명하느라 삶을 낭비하지 않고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살아가는 법. 부처님은 말합니다. 누구도 나를 구해주지 못한다고. 결국 내가 내 길을 걸어야 한다고. 그러니 이제 입을 닫고 마음을 세우십시오. 침묵은 도망이 아니라 수행이며 냉정함은 차가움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에게는 가는 곳마다 참된 진리가 따릅니다. 그리고 이 길은 특별한 능력이나 대단한 재능을 가진 사람만이 걸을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이 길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지금 이 순간부터 선택할 수 있는 길입니다. 삶이 힘들어질수록 사람들은 더 많은 말을 쏟아냅니다. 불안할수록 설명하려 들고 상처받을수록 변명하려 들며 인정받고 싶을수록 자신을 증명하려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수록 마음은 더 소란스러워지고 인생은 더 흔들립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정복하는 자보다 위대하다고. 세상과 싸우는 것은 쉽지만 자기 마음과 마주하는 것은 가장 어렵기 때문입니다. 분노가 올라오는 순간 그 분노를 붙잡는 것은 상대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래서 화를 간직하는 것은 뜨거운 석탄을 쥐고 있다가 남에게 던지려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화상을 입는 사람은 언제나 자신입니다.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싸우지 않습니다. 대신 마음을 다스립니다. 상황을 바꾸려 애쓰기보다 자신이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세웁니다. 그 사람의 고요함은 포기가 아니라 통제이며 침묵은 패배가 아니라 힘입니다. 그는 타인의 시선에 인생을 맡기지 않고 세상의 평가에 운명을 저당 잡히지 않습니다. 인생은 언제나 선택의 연속입니다. 과거에 머물 것인지, 지금을 살 것인지, 감정에 끌려갈 것인지, 마음을 이끌 것인지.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오늘을 선택합니다. 지금 이 순간의 생각과 태도와 행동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그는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사람은 잃을 수 있어도 중심은 잃지 않습니다. 관계는 떠날 수 있어도 마음은 떠나지 않습니다. 그 고요한 단단함이 결국 인생을 지켜줍니다. 이제부터 전해질 부처님의 명언들은 당신의 인생을 바꾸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당신이 이미 가진 힘을 다시 기억하게 하기 위한 말입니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당신의 삶을 다시 세우는 지혜의 언어들입니다. 이 지혜의 말들은 오래된 글 속에 머물러 있는 가르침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방향을 가리키는 나침반입니다. 사람들은 더 빨리, 더 많이, 더 크게 살아야 한다고 말하지만 부처님은 늘 반대로 말씀하셨습니다. 천천히, 적게, 그리고 깊게 살라고. 우리는 늘 누군가와 자신을 비교하며 스스로를 흔듭니다. 남의 삶을 기준 삼아 자신의 가치를 재단하고 타인의 성취를 보며 조급해지고 남의 말 한마디에 하루의 기분이 결정됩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비교하지 않습니다. 태양이 달과 경쟁하지 않듯 각자의 시간에 각자의 빛으로 존재할 뿐입니다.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자기 삶의 주인이 됩니다. 그는 감정의 폭풍 속에서도 고요를 선택하고 상처 앞에서도 배움을 선택하며 실망 속에서도 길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의 힘은 세상을 이기는 힘이 아니라 자신을 지켜내는 힘입니다. 삶은 언제나 예측할 수 없습니다. 기쁨과 고통이 번갈아 찾아오고 원하는 일보다 원치 않는 일이 더 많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단단해지면 그 어떤 상황도 인생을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환경은 흔들 수 있어도 중심은 흔들지 못합니다. 이제부터 마주하게 될 부처님의 명언들은 당신에게 조용히 속삭일 것입니다. 분노를 내려놓으라고, 집착을 내려놓으라고, 두려움 대신 깨어있는 마음을 선택하라고, 그리고 결국 스스로의 삶을 스스로 구원하라고. 그 말들이 하나씩 당신의 마음에 스며들 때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강함은 소리 없이 자라며 고요는 가장 깊은 힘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고요한 힘은 어느 날 갑자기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선택 속에서 아주 작은 결심들이 쌓여 만들어집니다. 화를 내고 싶은 순간에 한 번 더 숨을 고르고, 상처를 되갚고 싶은 순간에 침묵을 택하며, 포기하고 싶은 날에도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것. 그 반복이 사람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더 빨리 성공하라고, 더 크게 증명하라고, 더 많이 가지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늘 단순한 방향을 가리키셨습니다. 가지려고 애쓰지 말고 내려놓는 법을 배우라고, 붙잡으려 하지 말고 흘려보내는 지혜를 기르라고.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세상과 싸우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욕심과 불안을 바라봅니다. 그는 타인을 바꾸려 애쓰기보다 자기 마음을 바로 세웁니다. 그래서 그의 삶에는 쓸데없는 소음이 없습니다. 필요한 말만 남고 불필요한 감정은 흘러갑니다. 인생은 수많은 선택의 연속이지만 결국 한 가지 선택으로 요약됩니다. 흔들리며 살 것인가? 중심을 지키며 살 것인가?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매 순간 중심을 선택합니다. 이제 이 명언들을 통해 당신은 스스로에게 묻게 될 것입니다. 나는 무엇을 붙잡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가? 그리고 이 질문들이 쌓일수록 당신의 삶은 점점 가벼워지고 마음은 점점 고요해질 것입니다. 그 고요 속에서 당신은 더 이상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상황이 아니라 마음이 인생을 만든다는 사실, 비로소 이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때부터 삶은 더 이상 버티는 시간이 아니라 스스로를 가꾸는 시간이 됩니다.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대하는 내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평온은 모든 것이 잘 풀릴 때 찾아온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평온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을 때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때 생겨납니다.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가장 소중히 다룹니다. 타인의 말보다 자신의 내면의 소리를 먼저 듣고 세상의 소음보다 마음의 고요를 더 신뢰합니다. 그래서 그는 군중 속에서도 혼자가 아니며 혼자 있을 때도 외롭지 않습니다. 삶이 무너지는 순간에도 그는 자기 자신을 잃지 않습니다. 사람이 떠나도 중심은 남아있고 상황이 바뀌어도 길은 계속 이어집니다. 그의 인생은 외부의 사건이 아니라 내면의 선택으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은 조금씩 느끼게 될 것입니다. 강해진다는 것이 무엇인지, 냉정하다는 것이 어떤 상태인지, 침묵이 왜 가장 깊은 힘인지를, 그 모든 것이 당신 안에 이미 준비되어 있었다는 사실도 함께 말입니다. 이 말들이 끝나갈 즈음 당신은 세상을 다르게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을 덜 원망하고 상황을 덜 두려워하며 자신을 더 믿게 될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알게 됩니다. 삶은 고통을 피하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예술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예술은 누구에게나 허락된 것입니다. 특별한 재능이 있어야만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자신의 마음을 바라보는 용기만 있다면 누구나 익힐 수 있는 삶의 기술입니다. 우리는 흔히 인생이 바뀌기를 기다립니다. 환경이 좋아지기를, 사람이 변해주기를, 운이 따라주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은 늘 분명합니다. 먼저 바뀌어야 할 것은 세상이 아니라 나 자신의 마음입니다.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운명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태도에 책임을 집니다. 분노가 올라올 때 그것을 관찰하고, 불안이 생길 때 그것을 붙잡지 않으며, 슬픔이 찾아와도 그 감정 속에 자신을 잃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의 마음은 늘 흐르되 흔들리지 않습니다. 인생의 많은 문제들은 사실 상황이 아니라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생각이 바뀌면 감정이 바뀌고, 감정이 바뀌면 행동이 달라지며, 행동이 바뀌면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이 단순한 진리를 깨닫는 순간, 사람은 비로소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됩니다. 이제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을 힘들게 했던 수많은 순간들이 당신을 단단하게 만들기 위한 과정이었음을, 상처는 당신을 약하게 만들기 위해 존재한 것이 아니라 당신을 깨우기 위해 찾아온 스승이었음을. 그래서 더 이상 과거에 머물 필요도 미래를 두려워할 이유도 없습니다. 당신이 살아있는 곳은 오직 지금 이 순간이며 이 순간의 선택이 당신의 인생을 만듭니다. 그리고 바로 이 깨달음에서 삶의 방향은 조용히 바뀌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외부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타인의 시선에 삶을 맡기지 않으며 자신의 마음을 삶의 중심에 두게 됩니다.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세상을 밀어내지 않습니다. 다만 세상에 휘둘리지 않을 뿐입니다. 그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되 자신을 잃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에는 필요 없는 분노도, 쓸데없는 비교도, 끝없는 불안도 서서히 사라집니다. 인생의 많은 고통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을 억지로 통제하려 할 때 생깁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내려놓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합니다. 바로 자신의 생각, 자신의 선택, 자신의 태도입니다. 이 단순한 원칙을 따르기 시작하면 삶은 복잡하지 않게 됩니다. 해야 할 말은 줄어들고 해야 할 일은 또렷해지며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당신은 점점 알게 될 것입니다. 강함이란 이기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것이며 행복이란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더 적게 집착하는 것임을. 그리고 그때 당신의 인생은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닌 평온을 기준으로 조용히 흘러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 평온은 세상이 바뀌어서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이 바뀌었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인생이 힘들어질수록 무언가를 더 붙잡으려 합니다. 사람을, 감정을, 과거를, 후회를, 분노를. 그러나 부처님은 말합니다. 집착이 클수록 고통도 커진다고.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붙잡는 법보다 놓는 법을 먼저 배웁니다. 지나간 말은 흘려보내고, 지나간 실수는 교훈으로 바꾸며, 지나간 사람은 마음속에서 편히 떠나보냅니다. 그는 상처를 짊어지고 살지 않습니다. 상처를 지혜로 바꾸어 들고 갑니다. 삶이 뜻대로 되지 않는 날에도 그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상황이 아니라 마음이 삶을 만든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의 어려움 앞에서도 자기 자신을 잃지 않습니다. 어떤 하루도 헛되게 흘려보내지 않습니다. 당신 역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자신의 마음을 돌보는 선택을 한다면 당신의 인생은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달라질 것입니다. 이제 이 명언 하나하나를 따라가며 당신은 배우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침묵해야 하는지, 어떻게 냉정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조용히 강해질 수 있는지를 그 길 끝에서 당신은 마침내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찾고 있던 모든 답은 처음부터 당신 안에 있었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밖에서 답을 찾지 않게 됩니다. 사람에게서, 상황에서, 운명에서 해답을 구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마음을 조용히 바라보며 그 안에서 길을 찾습니다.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 가장 정직합니다. 핑계를 만들지 않고 두려움에 숨지 않으며 자신의 약함을 외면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하는 순간부터 진짜 성장을 시작합니다. 인생은 완벽해지는 과정이 아니라 성숙해지는 여정입니다. 상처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상처를 다루는 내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상처를 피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서 자신을 발견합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겪어온 모든 아픔과 흔들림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존재한 것이 아니라 당신을 깨우기 위해 찾아온 과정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과거는 더 이상 짐이 아니라 당신을 이끈 길이 됩니다. 이제부터 당신의 인생은 남과 비교하지 않아도 충분해지고 증명하지 않아도 단단해지며 설명하지 않아도 평온해질 것입니다. 침묵은 공허함이 아니라 충만함이며 냉정은 차가움이 아니라 분별력이고 조용한 강함은 이 세상에서 가장 깊은 자유입니다. 그 자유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당신의 하루 속에, 당신의 선택 속에 있습니다. 말을 줄이는 순간 비교를 멈추는 순간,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순간, 그 자유는 조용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자신의 삶을 스스로 존중합니다. 그래서 함부로 자신을 소모하지 않고 쉽게 분노에 자신을 내주지 않으며 타인의 평가에 마음을 맡기지 않습니다. 그는 자기 삶의 주인으로 살아갑니다. 인생은 언제나 완벽하지 않습니다. 예기치 못한 일들이 찾아오고 원하지 않는 선택을 해야 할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단단하면 어떤 길에서도 길을 잃지 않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스스로를 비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이어질 부처님의 말들은 당신의 마음을 조금씩 밝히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흔들릴 때마다 길을 비추고 당신이 지칠 때마다 숨을 고르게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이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닌 신뢰 위에 서 있다는 것을. 그때 비로소 당신은 진정으로 자유로운 사람으로 조용히 그러나 당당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사람이 떠나고 상황이 바뀌어도 당신 안의 중심은 늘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혼자 있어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외부의 소리가 사라진 자리에서 자신의 진짜 목소리를 듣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래 다른 사람의 기준으로 자신을 재단해 왔습니다. 얼마나 잘하는지, 얼마나 많이 가졌는지, 얼마나 인정받는지로 자신의 가치를 판단해 왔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단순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바로 세운 사람이 가장 부유한 사람이라고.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더 이상 증명하지 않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믿습니다. 그래서 타인의 말 한마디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비난에도 교만해지지 않고 칭찬에도 취하지 않습니다. 마음의 중심이 이미 자리를 잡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의 삶도 그렇게 바뀌어 갈 것입니다. 작은 침묵 하나가 하루를 바꾸고 작은 선택 하나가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아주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당신의 삶 전체를 새롭게 만들 것입니다. 그 변화의 시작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입니다. 내일도 아니고 언젠가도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마음을 돌보는 선택이 곧 당신의 인생을 다시 쓰기 시작합니다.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자신에게 가혹하지 않습니다. 완벽해지려 애쓰기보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존중합니다. 그는 넘어질 때마다 자신을 비난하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무르지 않으며 조용히 다시 일어섭니다. 우리는 종종 스스로에게 가장 잔인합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이해를 베풀면서 자신에게는 용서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강함은 자신을 따뜻하게 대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당신을 존중하기 시작할 때 세상도 서서히 당신을 다르게 대하기 시작합니다. 마음의 태도가 바뀌면 삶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은 삶이 더 이상 싸움이 아니라 수행이라는 사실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하루하루가 당신의 마음을 단련하는 시간이며 모든 만남과 이별이 당신을 단단하게 만드는 스승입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당신은 마침내 알게 될 것입니다. 침묵은 약함이 아니라 가장 깊은 힘이라는 것을, 냉정은 무관심이 아니라 가장 큰 자비라는 것을, 조용히 강해지는 삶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삶이라는 것을. 그 아름다움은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이 아닙니다. 소리 없이 쌓인 마음의 평온, 흔들리지 않는 태도, 그리고 어떤 순간에도 자신을 잃지 않는 품위입니다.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세상이 요란할수록 더 고요해집니다. 사람들의 평가가 거세질수록 자신의 중심을 더 단단히 붙잡습니다. 삶에는 언제나 선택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말로 맞설 것인가? 침묵으로 지킬 것인가? 분노로 반응할 것인가? 지혜로 받아들일 것인가? 그 갈림길마다 조용히 강해지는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먼저 살핍니다. 그는 이기기보다 이해를 선택하고 설명하기보다 받아들임을 택하며 흔들리기보다 고요함에 머뭅니다. 그래서 그의 삶에는 쓸데없는 갈등이 줄어들고 불필요한 상처가 사라집니다. 당신도 이제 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순간을 지나왔고 그 모든 시간이 당신을 이 자리까지 데려왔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스스로를 의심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해질 이 가르침들이 당신의 마음을 조금씩 밝혀 어둠 속에서도 길을 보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어느새 당신의 삶 전체를 조용히 비추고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강해지고 싶어 합니다. 상처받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대부분 그 강함을 밖에서 찾으려 합니다. 더 많이 가져야 강해질 것 같고, 더 인정받아야 단단해질 것 같고, 더 똑똑해 보여야 흔들리지 않을 것 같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전혀 다른 방향을 가리키셨습니다. 붙잡지 말라. 그것이 진짜 자유이며 그것이 진짜 강함이라고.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사실 인생이 힘들어서가 아닙니다. 사람을 붙잡고, 과거를 붙잡고, 후회를 붙잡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을 붙잡고, 놓지 못한 생각들을 마음속에 쌓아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날에도 마음은 늘 지쳐 있고 아무도 우리를 공격하지 않아도 스스로를 괴롭히며 살아갑니다. 부처님은 그것을 집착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집착이야말로 우리를 가장 아프게 만드는 고통의 뿌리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금강경은 말합니다. 어디에도 머무르지 말라고, 칭찬에도 머무르지 말고, 비난에도 머무르지 말고, 사랑에도 머무르지 말고, 미움에도 머무르지 말라고. 그 말은 결국 이런 뜻입니다. 너 자신을 그 어떤 상황에도 묶어두지 말라. 사람에게 묶이지 말고, 과거에 묶이지 말고, 미래의 두려움에 묶이지 말고, 내가 만든 생각의 감옥에 스스로를 가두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세상과 싸우지 않아도 강해지고, 누구에게 증명하지 않아도 당당해지며, 설명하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강함은 소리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낮추는 것이고, 자존감은 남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당신에게 이 말만은 꼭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내려놓을 수 있는 것 하나만 놓아보세요. 한 사람, 한 감정, 한 후회, 한 두려움. 그 하나가 내려지는 순간 당신의 마음은 믿을 수 없을 만큼 가벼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당신은 처음으로 알게 될 것입니다. 침묵이 가장 큰 힘이었음을, 냉정이 가장 깊은 자비였음을, 조용히 강해지는 삶이 이 세상에서 가장 자유로운 삶이었음을.